오케이 okay. 한 번에 이렇게 시체를 숨길 수 있다. 얘 무기는 그대로 남아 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숨기는 거야? 오케이. Okay. 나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알게 됐어. 그러면은 오케이 okay, 암살. 난 뒤지고 얘 어떻게 숨기냐? 숨겨 숨겨 숨겨. 이 예, 살아 있는데요. 저기요. 여기서 굴러다니면 제가 숨길 수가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 <laughs> 사, 선생님. 선생님 뒤져요, 선생님. 어. 기절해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음. 가. 새로운 집이야, 저게. 자, 봅시다. 저 위쪽에도 뭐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봤냐? 어... 야, 뭐야? 봤어? 이것도 어떻게 봤냐? 넌 뭐야? 뭐야? 이건... 어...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한방, 나이스 수색을 포기할 때까지 시야에서 벗어나라. 근데 어떻게 봤대? 저걸... 뒤지고... 운반 이거 놓고 이것도 얘도 숨겨놓자 첫 번째 암살은 좀 실패한 것 같은데 좋아요 난 여기서 뒤로 싹 돌아와서 에이 암살각 됐스. 좋았어. 주어 임마. 얘도 숨겨놓자. 끝났나더 이상 없나 본데? 데그 좋았어. 가자. 헬페그파 내가 그지요치 I told this you edit. Negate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되게 쉬워 히든 블레이드 없다고요? 어, 그러게 그 흰색 복장의 히든 블레이드가 어세신 크리드의 약간 아이덴투티 같은 거 아니었나? 피식하는 거? 처음부터 그런 게 나오면 재미없을 수도 있지 I tried to help everyone, but it is more than I can do So you are telling me you do not have the powers of a god But the real problem is that man you want to kill 마지니몬 People were hopeful when he first arrived. Surely, things would improve. <laughs> we soon <Gymnasator> learned the truth, actually. ]chan. I fear for the safety of your family, Priest. I will move them to a more secure area. That is the man you're up against. 와, 대놓고 악당처럼 생겼다. 병사들이 무기를 쓸 만한 건 뭐죠? 우리 가지고 갔던 칼 같은 거를 못뭐 쓰는 거야? 그러면? or senu can help you find what you need senu senu is alive senu look who is coming senu old girl in fine form rabia has nurse to senu for your help they'll help you if you help them 받을 수도 있다 이거네요 주민들을 도우면 오야 멋지다 야 <laughs> 흐뭇해 하는 거봐 <laughs> 퀘스트 완료 자 그러면 뭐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레벨 2가 되었고 피해 및 체력 증가 새로운 퀘스트 거진 예언자 께서 이게 능력인 것 같아요. 폭주, 어, 고유한 무기 능력 사용 가능, 전투 중에 세력 생명력이 회복이 된다, 탈컷 도출, M을 길게 누르면은 앉아서 명상하는 동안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 어뭐 별게 다 있네. 암살하면 보너스 XP, 헤드샷 처치 보너스 XP, 사냥꾼 쪽은 아예 웬 원거리 쪽인 것 같고. 오른쪽은 오른쪽은 약간 교란 쪽인 것 같아요. 어, 교란 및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서포트. 중앙은 칼이고 근접 무기 균형적으로 위, 올리자. 다 비슷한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일단은 보자. 내 생각에는, 그런것 같아. 사냥꾼의 직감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일단, 암살 XP를 먼저 올리고, 이걸 먼저 올리고, 암살 쪽으로 먼저 가도록 하죠. 어쌔신이잖아? 음. 퀘스트 기록을 열어 퀘스트를 추적하십시오. 이거? 메인 퀘스트 거짓 예언자? 이거야? 장비 개선이라는 보조 퀘스트도 있네요. 그러면은, 장비 개선을 먼저 하자. 흉갑을 제작하려면 부드러운 가죽이 필요합니다 탁자에 있는 편지도 와달라고? 뭐지? 수행 가능한 퀘스트 이게 이제 보조 퀘스트네요 아... 일단은 모두 수락을 한번 해보고 음, 수락을 해보고 t 어, 장비를 한번 얻으러 가보자. 새누를 호출해 새로운 제작 재료를 찾아보세요. 부드러운 가죽을 조준하라고? 아, 저기 있구나. 잠깐만. 쉬는 중, 식사 중, 가장 가까운 데가, 그나마 가까운 데가, 저기? 이쪽, 이쪽 분인 것 같은데? 저기로 가자. 여기로. 추적. 이쪽? 추적을 하자. 표식 설정한 거 맞죠? 그러면 빼고 자 그러면 저쪽이죠? 가보자 낙타 가자 아 가자 길 따라기 엑스키도 있네 e 를 눌러 목표지점까지 가라 어 그러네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가네요. 요 근데 그냥 내가 가는 게 낫지. 활도 있고. 이거, 달리는 키는 없나봐요. 어? 부드러운 가죽인가? 니가? 난뭐 여기다 두고. 저기에 있는 애가 부드러운 가죽인가? 아.. 어, 봅시다. 일단은 내리자. 내려서. 가죽을 한번 확인해보자. 에 <laughs> 뭐야? 세노, 네가 잡은 거야? 뭐야? 어, 오, 부드러운 가죽. 잡고, 나이스. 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구나. 좋았어. 이 주변에 있는 애들은 그럼 다 부드러운 가죽을 주는 친구들인가 보네. 하나 잡고, 둘 잡고, 어어, 오씨, 잘 도망가는데, 에헤, 걸렸지. 어어, 나이스 뒤지고 잡고 좋았어. 제작 장비 중에서 흉갑을 강화시켜라. 장비 메뉴, 흉갑 강화. 어떤 거지? 이거? 아, 이게 그거네. 그러니까 장비를 사는 시스템이라기보다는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계속 시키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그러면 원거리 피해 증가도 이거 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제작 장비를 계속 얻어야겠다. 장비 개선하려고? 그러면 온 김에 그 뭐시냐? 다른 것도 좀 얻어 가자. 저기 이 가족은 계속 필요할 거니까 장비를 좀 얻어 가도록 하죠. 쪽기 맞네. 어, 다 얻어 가자. 보자. 하나씩 들어오세요. 하나, 둘. 오케이. 금방 얻어 금방 얻어. 다음, 하나, 둘, 어, 두, 둘, 저 시키! 아하, 씨, 잠깐만. 빼고. 아, 아쉬운데, 이거. 아직 익숙, 익숙치가 않아. 잡고, 좋았어. 됐나, 이제? 내가 지금 부드러운 가죽이 몇개 있지? 뭐야, 이거. Y. 세 개만 얻으면 돼, 세 개만. 여기 뭐가 있네요? 그, 뭐, 보였는데? 아닌가? 음, 어, 저아래 있다. 야, 원거리 한번 해보자. 진짜 원거리. 저격. 한조. 대기 중. 아, 시워라좀 어려운데요? 생각보다. 뭐야? 그냥 직각으로 꽂는데요? 그냥? 뭐야, 이거? 엥? 뭐지? 뭐야? 사거리가 제한이 있나? 천 오케이, 이건 맞고. 상한데 일단 좋아요. 하나 먹었고, 화살은 회수가 되지 않나 봐요. 아쉽게도 마진에 빼고는 회수 안 되는 것 같아. 어, 아니네, 되네요. 그럼 주변에 화살 더 있을 텐데, 내가 쏜거 뭐 어딨지? 안 보여. 주변에 보일 텐데, 그러면 에라 모르겠다. 가자. 자, 다음. 어, 이거 내 <laughs> 우리 애구나. 짠, 어우씨, 오냐? 너 뭐해? 너 뭐야? 뭐야? 일단 <laughs> 화살 챙기고, 그깐. 그러니까, 매일 깃털 비슷한 걸 얻은 것 같아요. 뭐지? 쟤네, 나도 슬슬 화살이 부족한데, 헤드샷, 머머리 독수리라고. <laughs> 이제 그러면은 만들 수 있죠. 그리고 화살, 화살 소지량 증가, 다른 거는 없나 봐요. 무기 빼고는 그냥 웬만한 건다별 필요 없는 것 같아. 가자. 화살을, 화살을 괜히 낭비했네. 얘는 잡고 가자. 이러야 돼, 쉬우니까. 잡고. 다음 퀘스트. 다음 퀘스트는 이제 가족 상봉. 테레모니라는 남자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갇혀 있습니다. 항의했다는 것이 그 이유다. 결국은 사람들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낙타. 낙타씨. 어, 여기 있네. 자. 바로 위네, 저쪽이네. 농부들은 아문신전 뒤편에 잡혀있대. 세누를 소출을 해라. 세누 오. 저 뭐지 저거? 적인가요 저거? 저기네 오케이 표식달기 표적의 위치 확인 방어 중이 위엔 아무것도 없고 제도 하나 있고 저기 도망가는 애들 있고. 여기는 그냥 뭔가 주둔지 같은데? 되게 많네요. 이쪽에 포로 상태로 잡혀있는 애 하나. 이쪽에 많고. 괜찮네. 야, 이거 독수리가 만능인데요? 이쪽에도 하나 있고. 다른 거 없나 본데? 얘네들 구출해주면 되는 거지, 결론은? 암살을 여기서 써야 될것 같아요. 저 너무 많은데, 쟤네들 일단 오케이 알았어. 이쪽 위로 올라가자. 화살 아낄 걸 <laughs> 괜히 괜히 양비했네. 자, 아문신전 조심해서 가도록 하죠. 적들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 한 명씩 처리하자, 한 명씩. 아 미친 한 명씩 처리한다그랬는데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야 에이는 스토리에 있는 스토리에 있는 스토리에 있는 스토리에 있는 스토리에 있는 한토오에있에 오케이 okay. 암살 나이스 자한 명이 사라졌는데 모르죠 또한명 부르고 오케이 okay. 약간 좀 멍청하다고 해야 되나 오케이 okay. 제압 오케이 좋아요. 암살 화살을 많이 주네 얘들이 얘네들을 불러가지고 한 명씩 처리를 하자 한 명씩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음 지금 제 능력이 어허 좋아요 s o r r 암살 m 암살 r r y 와 계속 와 r r 계속 와 창을 얻었네요, 창. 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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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와. 다 뒹굴고 있어, 다. 됐어, 클리어. 더 이상 없는 거지, 그러면. 쟤 불러볼까, 쟤도? 헤이, 컴온! 컴온! 헤브라더, 컴온, 컴온. 여기 지금 네 동료들 다 뒹굴고 있거든, 친구야? 너도 한 배가 될 거야. 어서 와. 좋았어. 그러면 지금 쟤네 건들 필요 없이 쟤만 저거 풀어줘도 상관없지 않나? 좋아요. 저기도 있다. 아, 이거. 저거 잡아서 쏠수 있나, 이거? 헤드샷. 나이스. Hey, 아, <laughs> 어, 자식이. 여차, 됐다. 나이스. 하나 잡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상대 시야가 절망적인데요. 만큼 암살 능력이 뛰어난가 보지. 자, 여기 숨어있으면 모르죠. 헤이 암살. 오케이. 애 이거 그냥 숨어만 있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 난 너의 열고 풀어주고요. 테레문의 시신을 그의 농장으로 운반하라고. 오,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앉아있지 않으면 잡기 힘들 것 같은데 나이스 좋았어 이 친구를 운반하면 되는 거죠 어이구 시신이 되었구만 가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가자. 좋아. 어 이거 물길 있네요. 우와. 오그 어, 어, 보고 싶다. 잠깐만. 왜 이런 물길 있는지 보고. 어, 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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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야? 당신. 아군인가? 뭐지? 저쪽으로 가라는데요. 저기 저기. 진짜 발견했네. 아이고. 그럼 뭐하나? <laughs> 그럼 뭐 해? 다 끝났는데. 에이. 가자, 낙타. 아이 왜왜왜 왜. 왜, 왜, 왜. 못 하나 요 이거? 못 하네요. 어, 왜 잠깐만. 나 나한테 오는 거 같은데, 쟤네들. 나한테 오는 거지, 쟤네들. 쟤 도망가자. 도망가자. 뭐여기뭐 뭐, 물이네, 여긴. 찾고 있다. 찾고 있다. 이런 네 찾고 있네. 아, 근데 얘네들, 얘들 좀빡셀것 같은데, 쟤네들은 레벨 5짜리에요. 일단 쟤네는 쟤는 넘어가고, 그럼 지금 맵을 보자. 저기로 가야 되거든. 가로질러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좋아요. 가로질러 가자, 그러면. 자. 쟤는 뭐 어차피 경계 풀었으니까. 자, 암은 신전. 쟤는 쟤는 필요 없고. 보자. 처리하고 갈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어어어? 어? 어? 뭐야? 이거 왜 암살 안 됐어? 너 뭐냐? 너 뭐야 너? 뭐지? 이상한데? 됐어 가자 구역을 한번 살펴보죠. 어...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한 번만 더 보자. 쟤는 내가 죽이네고. 없는 것 같다. 가자. 내려가고. 뭐, 어, 이렇게 가면, 뭐, 문제 없겠죠? 풀숲 사이에 어플 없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들어서자마자 걸리신 것 같아요. 그런가? 하긴, 그럴 수도 있지. 자, 무사히 빠져나왔어요. 여기서는 시체를 들쳐오고 다니면은, 뭐, 의심하진 않겠지, 설마. 야, 제 시체, 시체 들쳐오고 다녀? 이러면서 때리진 않겠지. 가자.